성경에 보면 많은 공동체가 등장을 하죠. 그 중에 대표적인 공동체가 구약에는 이스라엘 출애굽 공동체입니다. 광야에 40년 동안 이들이 함께 움직였고, 또 가나안 광야에서 그렇게 40년 동안 살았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공동체가 되었던 것이죠. 200만 명이 넘는 최소 이런 어마어마한 공동체가 움직인 이 공동체, 정말로 정말 대단한 하나님의 역사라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또 신약에는 공동체 하면 초대교회 공동체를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 두 공동체를 아주 사랑하셨고 또 그들에게 많은 역사와 기적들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왜냐하면 구약의 이스라엘 출애굽 공동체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원하셨던 것이고, 430년 동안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셔서 가나안 땅에 하나님 왕국, 하나님 나라를 세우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초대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 이 복된 소식을 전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킨 이 공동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에 하나님 나라 왕국을 세우셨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광야에서 40년 동안 어떻게 보면 훈련을 시키신 것입니다. 40년 동안 훈련시키신 가장 중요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공동체 안에 작은 악이 들어오지 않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광야에 40년 동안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실수했던, 또 하나님 앞에 이 정탐꾼들이 불충했던 그 모습을 회복시키시고 이 40년 동안 정결하고 깨끗하게 만들기 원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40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는 조그만 악도 이들 가운데 있지 않기를 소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조건을 거셨죠. 어떤 조건이었냐면, 가나안 땅은 어떤 것도 용납하지 말고 타협하지 말고 다 진멸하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스라엘 공동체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중에 첫 번째로 아간의 범죄, 이 단 한 사람의 범죄였는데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처음 패배를 겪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이성 전투에 실패하고 나서 하나님이 아간의 범죄를 밝혀내셨습니다. 사실 어떤 다른 방법으로 밝혀낼 수도 있지만 제비를 뽑고 또 그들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하나님께서 밝혀내 버리신 것이죠. 그리고 아간이 자백했습니다.
아간이 범죄하고 또 아간 스스로도 내가 숨겼습니다. 장막 아래 저 시날성 외투 한 벌과 금과 은덩어리를 숨겼습니다라고 자백을 했어요. 그럼 보통 자백을 하면 어떻게 할까요? 기회를 주거나 용서할 것을 또 어떤 용서할 터를 마련해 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돌로 쳐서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돌 무더기를 쌓게 만드셨죠. 왜 그러셨을까요? 왜 하나님은 자백한 이 아간을 하나님께서 돌로 심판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첫 번째 공동체는 이 영적 순결, 그리고 이 공동체의 순수성을 유지하기 위하여 그러셨다는 것이죠. 어떤 그 작은 범죄, 그 작은 악도 하나님은 용납하지 않으시고 작은 틈새가 열리기 시작하면 큰 물꼬가 트인다는 것을 아셨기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는 공동체의 부패 또 죄악이 있지 않기를 바라셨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실 때 예루살렘 교회가 막 부흥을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본질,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섬기고 사랑하는 그런 놀라운 교회의 본질적인 모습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초대교회 어떤 사건이 벌어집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벌어집니다. 아니, 이들도 좋은 일 하지 않았습니까? 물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땅의 소유를 팔아서 얼마를 감춘 건 있지만 그래도 취지는 그들의 재산을 팔아서 교회로 와서 헌물했다는 것이죠. 얼마를 감춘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죽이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바로 성령을 속였기 때문이죠. 물론 가장 중요한 건 성령을 속이는 가장 큰 범죄, 하나님이 다 지켜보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일종의 것들을 숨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변명을 하자면 이렇게 팔지 못하고 헌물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더 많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초대교회에 막 부흥이 일어났는데 모든 사람이 이렇게 헌물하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아나니아도 죽이시고 삽비라도 심판하셨습니다. 굳이 왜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는 하셨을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공동체의 영적인 순결함을 요구하고 계셨다는 것이죠. 교회가 처음 세워질 때 작은 죄를 용납하기 시작하면 그 공동체, 그 교회는 어떻게 될까요? 계속해서 그 죄, 그 용서받지 못할 그 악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그 죄악들이 커지고 더 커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범 케이스에 아간도 아나니아도 삽비라도 살아남지 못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공을 다해 세운, 정말 정성을 다해 세운 이 출애굽 공동체와 초대교회 이 공동체인데 어이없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호수아가 기도하지 않는 죄로 말미암아 기브온 거민들에게 속아 틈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9장에 보면 기브온 거민들이 변장하고 찾아왔습니다. 다 찢어진 옷을 헤어 입고 곰팡이 난 떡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기브온 거민들이 이 조약을 맺자고 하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그때 하나님께 물어봤다면 이런 거짓말에 속아 넘어갔을까요? 그리고 이 조약을 딱 맺고 나서 3일이 지납니다. 3일이 지나고 나서 아, 이 사람들이 가나안 땅의 거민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기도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하나님께 묻지 않아서 벌어진 일입니다. 어떻게 보면 리더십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기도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앞에 서 있는 이 목사도 마찬가지죠. 목사가 기도하고 영적으로 깨어있고 하나님 앞에 묻지 않으면 이런 제약이 그 틈을 벌어서 들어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땅을 분배하고 나서도 각 지파, 각 족속들, 가나안 거민들 쫓아내지 못하는 명분이 이 가나안, 이 기브온 거민 때문에 벌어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가나안 거민을 받아줬잖아요. 화친도 맺어주고 그들을 진멸했는데 받아줬다는 것이죠. 게다가 그들에게 시킨 일이 바로 이 성전 주변에 허드렛 일을 시키는 일이었습니다. 즉 종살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종살이를 하다 보니까 자기들이 할 일이 편해졌던 것이죠. 자신들이 수고하고 땀을 흘려야 되는데 저 가나안 거민들을 시켰더니, 이 기브온 족속들을 시켰더니 편리해진 것을 알게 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편리한 것이 중요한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성결한 것이 중요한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결을 요구하고 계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때로는 편리한 것을 선택할 수 있고 합리적인 것을 선택할 수 있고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좋은 것과 합리적인 것과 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편리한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유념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 기브온 거민들이 성전을 청소하고 물을 깃고 나무를 패는 일을 하니까 더 편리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틈이 점점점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거하게 된 것이죠. 오늘 10절 말씀은 그것을 명확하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이 기브온 거민들만 종살이를 하기 시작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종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본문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읽어보면 정말 쫓아내지 못하였을까? 못하였을까? 못하다라고 하는, 우리가 안 했다라와 못했다라고 하는 말을 쓰잖아요. 안 했다라는 것은 내가 의지적으로 안 했다는 것이고, 못했다는 것은 어떤 조건과 여건이 안 돼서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안 했다와 못했다는 분명한 차이가 있죠. 근데 여기 쫓아내지 아니했다라는 느낌은 못했다라기보다는 안 했다라는 느낌이 더 강하다는 것이죠.
왜 안 했을까요? 왜 이들은 이 가나안 거민들을, 족속들을 쫓아내지 아니했을까요? 이 본문의 뉘앙스를 더욱더 보면 귀찮고 때로는 강하게 이들을 쫓아낼 이유를 찾지 못하는 그런 느낌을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이들을 진멸하고 다 쫓아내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광야에 40년을 살아가면서 한 번도 농사를 지어본 적이 없습니다. 핑계를 찾자면 그렇죠. 그런데 가나안 족속들을 종으로 부리면 또 농사하는 법도 배우고 이 가나안 땅에 사는데 많은 유익한 것을 배울 수 있었을 것입니다. 즉 편리와 또 합리적인 것을 쫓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합리적이고 편리한 것을 쫓았더니 오히려 이 악들이 이들 가운데 계속해서 스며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가나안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에서 눌림으로 노동력을 아마 이들은 제공해 줬을 것입니다. 가나안 이방 민족들이 그랬을 것이에요. 그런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될까요? 이것들이 역전이 됩니다. 바로 악이 그렇습니다. 악이 맨 처음에는 별것 없이 우리 가운데 있을 것 같지만 그냥 그대로 놔두면 괜찮겠지 하지만 그 악이 점점점 더 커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 이 여호수아가 끝나고 사사기서에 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방 민족들이 더 큰 능력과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엔 이들의 이방의 신들이 이스라엘 민족을 물들게 만들어지죠. 하나님을 무시하게 되어버리는 큰 일들을 벌이게 됩니다. 그래서 가나안 족속들이 훗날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말 앞날을 막아버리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가나안 족속들을 농사를 짓는 법을 가르쳐 준다는 명분으로 바알 신앙, 아세라 신앙을 함께 전수받고 이방 민족이 엎드려져 버리는 엄청난 일들이 이들 가운데 있게 되어 버린 것입니다. 이 엄청난 일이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일까요? 바알과 아세라에게 엎드리는 일들이 어떻게 시작된 것일까요? 하나님은 아간을 죽이시면서까지 영적 순수성을 유지하기 위해 애쓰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브온 거민이 협력해서 들어오고 조약을 맺고 들어오고 또 가나안 족속들이 쫓아내지 아니하고 이렇게 물들기 시작하니까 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얼마 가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죄악으로 망하게 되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벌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아침에 기도할 때 우리 가운데 영적인 틈이 벌어지지 않기를 위하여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영적인 틈이 벌어져서 죄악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기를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 아침 기도회와 우리 꿈꾸는 교회를 이렇게 사랑하며 기도하는 이 순간에 우리 공동체가 더욱더 순결하고 정직하고 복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순수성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을 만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이 정도는 괜찮겠지, 아니 다른 사람도 하는데 뭐 어때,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깨닫고 철저하게 분별하고 철저하게 깨끗해지려고 하는 그런 믿음의 모습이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순수성을 회복하여 주시고 영적인 회복을 회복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에게 놀라운 하나님 앞에 구별된 믿음과 신앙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새벽, 이 아침에 기도할 때 사탄이 들어오고 활동할 수 있는 여지를 조금이라도 남겨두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작은 악이라도 어떻게 될까요? 용납하지 말고 깨어 이겨내시고 막아내시는 우리 귀한 사랑하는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맥체인 성경 읽기 우리 마태복음 22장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의 말씀. 마태복음 22장 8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22장은 예수님께서 이 혼인잔치에 비유를 해서 혼인잔치에 초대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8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8절입니다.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9절입니다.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자, 이 혼인잔치에 네거리 가서 사람들을 불러 모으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 잔치에 막 초대를 하죠. 초대를 합니다. 그런데 10절에 어떤 사람들이냐 보겠습니다. 10절입니다. 종들이 길에 나가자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잘 보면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악한 자도 있고 선한 자를 만나는 대로 데려왔습니다. 물론 이 악한 자와 선한 자가 들어왔어요. 이들이 다 혼인잔치를 통해서 다 변화받으면 좋겠지만 그 가운데 어떤 사람이 있냐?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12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악한 사람이든 착한 사람이든 들어올 수 있는 게 교회 공동체예요. 그렇죠. 그런데 교회 공동체에 들어와서 변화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 바로 변화된 모습의 예표는 예복을 입고 오는 것이었습니다. 잔치에 들어오는데 예복을 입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 예복을 입지 않는 이 사람을 향해서 어떻게 이 임금, 즉 이 잔치를 벌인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 우리 13절, 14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즉 청에서 우리 교회 공동체에 다 들어옵니다. 들어오죠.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도 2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 가운데 아간처럼 하나님 앞에 그 죄악의 틈을 벌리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구약에서도 마찬가지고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그 예복을 입고 구별되지 않고 변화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 우리 꿈꾸는 교회 공동체는 지금 더욱 순결할 때일 줄 믿습니다. 얼마나 깨끗해져야 될 때인 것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에 정말 우리가 예복을 입고 구별되어져 있는지, 정말 하나님 앞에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고 있는지 우리는 기도하고 변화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여 그 손발을 묶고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고 했습니다. 얼마나 참혹한 일입니까? 얼마나 어려운 일이 이 상황 가운데 벌어졌습니까? 아니, 이날은 잔칫날이에요. 잔칫날. 잔칫날에 한 임금이 쫓아내어버린 것이죠. 우리 꿈꾸는 교회 영적인 이 예배의 잔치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먹고 마시고 행복한 일들이 늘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택함을 받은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는 자는 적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택함 받은 자, 하나님 앞에 구별된 백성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라고 사모함으로 오늘 하루가 택함 받은 사람답게, 믿음의 사람답게, 구별된 사람답게 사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꿈꾸는 교회가 택함 받은 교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쓰임받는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